안녕하세요. 십삼 년차 형사 전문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사건에서 탄원서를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탄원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이포 용지에 작성하시면 되고 분량은 두 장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최소 오 센티미터 이상은 띄우고 작성을 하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그 부위에 구멍을 뚫어서 줄로 엮어서 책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 부위의 내용을 작성하게 되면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띄어쓰기에 주의하고 문단마다 간격을 충분히 두셔야 합니다. 판사님이나 검사님은 하루 종일 많은 서류를 보고 있기 때문에 내용이 잘 읽힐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글씨를 잘 쓰신다면 자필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에 내 글씨를 다른 사람이 알아보기가 힘든 정도다라고 하면 컴퓨터로 작성해서 출력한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예시문이 있는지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이 있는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시문이라는 걸 활용해서 작성하게 되면 판사님이 봤을 때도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내용인데 다른 데서 보고 그대로 옮겨 적었구나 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진정성이 있다고 느껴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만의 언어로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들어가야 할 말은 평상시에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평상시에 술을 마시는 자리가 있다라고 하면 차를 가져오지 않는다라든지, 또 차를 가져왔다 하더라도 꼭 대리를 불러서 집으로 돌아갔다라든지 이런 내용을 적으셔야 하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그대로 적으시면 안 되고 일시, 장소, 그 당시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진짜 그러한 상황이 있었구나 라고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으시는 것이 포인트가 됩니다. 그 사람과 실제 있었던 일화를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또한 이 사람은 지금 작성한 것과 같이 평상시에는 이렇게 행동하지 않는 사람인데 이번에 이러한 일을 범하게 되어서 매우 안타깝다. 그러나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일을 범하지 않도록 같이 돕고 이끌겠다라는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탄원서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얼마나 진정성 있게 작성하였는지에 따라 다를 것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구체적인 일화에 대해서 작성해서 제출하신다면 감형을 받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나 배우자 또는 자녀 중에 누가 작성해 주는 것이 좋은지 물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꼭 가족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필요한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고 이를 잘 작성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작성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평상시에 내가 술을 마시는 자리에는 차를 가져가지 않는다든지 또는 술을 마시고 나서도 꼭 대리를 부른다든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만약에 지인이라고 하면 그 해당 지인이 작성해 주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탄원서를 많이 쓸수록 유리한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간혹 탄원서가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선처를 바란다라는 내용으로 두세 문장을 적고 그 밑에 막 오십 명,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름 등 인적사항을 쭉 적어서 제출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탄원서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인 일화가 적힌 탄원서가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지인 중에 두세 분만 선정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 잘 쓴 탄원서를 한 뭐 열 장, 이십 장 쓴다고 달라지진 않아요.
그게 보통 만약에 그렇게 돼버리면 내용이 중복되는 경우가 많고, 중복되는 건 또 사실은 큰 의미는 없고, 그리고 판사님이 봤을 때 아, 이러한 일이 정말 실제로 있었구나 라고 믿을 수 있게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그렇게 많이 가져오시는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추상적으로 그냥 좋은 말만 이렇게 나열해서 써주는 경우들이 많아서 사실은 큰 의미가 없죠. 그런 건 제출을 해도. 보통 음주 사건에서는 경찰, 검찰, 약식 기소가 되는 경우들이 많고 재범이거나 수치가 높은 경우에만 정식 재판이 청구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약식 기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검찰에서 약식 기소를 했다라는 통지를 문자로 해주는 경우 바로 작성해서 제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약식 기소가 된 경우에는 재판 날짜를 잡아서 정식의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판사님께서 수사기관이 수사를 한 수사 서류만 살펴보시고 벌금을 얼마를 선고할지를 결정하시는 절차이기 때문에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결과가 나오는 날짜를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약식 기소되었다는 통지를 받고 나서 바로 준비해서 제출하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정식 재판이 청구된 경우라고 하면 재판 날짜가 잡혀서 재판이 진행되고 난 후에 선고 일자가 잡히게 되는데요. 선고 일자로부터 최소한 일주일 전까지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음주운전 관련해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음주운전의 경우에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경우들도 많은데요. 비록 범행은 했지만 구속수사나 재판을 할 요건이 불충분한 경우들도 있고 그 필요성보다 그로 인해 입는 현실적인 피해가 막대하다면 그러한 점에 관해서 변호사를 통해 잘 소명하셔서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와 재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음주운전의 경우에도 감형을 받을 수 있는 사유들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범행을 인정한다 하여도 포기하지 않고 변호사를 통해서 감형받을 수 있는 사유와 관련된 자료들을 제출하여 준비한다면 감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관련해서 탄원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